이재명 대표나 뭐 이제 그 사람들은 이걸 주도한 사람들은 떼버리고 싶었을 것 같아요.
아, 더불어 글자를 그냥 완전히.
아, 이건 이제 이재명 당. 그러니까 이제 문재인 때 이걸 만든 거잖아요. 아, 그 모습에서 벗어나고 싶었던 그런 욕망이 여기서 보이는 건 아닌가라고 생각이 돼요.
네네. 민주당에 대한 얘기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최근에 희한하게 당 로고를 바꿨습니다. 사진자료 저희가 준비가 돼 있는 게 있는데요. 민주당이 당 로고를 바꾼 게 이번에 손혜원이가 만들고 난 뒤에 8년 만에 바뀌었습니다.
네.
근데 눈에 띄는 게 딱 보이실 거예요. 원래 이제 더불어라고 하는 글자가 민주당 옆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더불어민주당 이렇게 돼 있었는데 더불어라고 하는 글자가 쥐꼬리만하게 작게 지금 바뀌었어요. 그래서 민주당 윗부분에 저렇게 글씨체도 희한하게 해가지고 지금 위에 저렇게 달려있는 상태입니다. 저거를 놓고서 정치권에서는 여러 가지 지금 해석이 나오고는 있는데, 왜 하필이면 지금 시점에 저렇게 민주당의 당 로고를 바꿨겠냐, 그리고 더불어라고 하는 글자를 저렇게 뭔가 바꾼 것도 의미가 있지 않겠냐라고 하는데, 그걸로 나오고 있는 해석은 민주당이 더 이상 더불어민주당, 문재인 당시에 그 민주당을 계승하는 게 아니라 이재명의 사당화가 완전히 끝판왕에 다다른 거 아니냐, 요런 지적도 나오고 있는데, 대표님 좀 저거 어떻게 보셨습니까?
그 더불어민주당, 그 더불어라는 건 두 가지를 상징했다고 보거든요.
네네.
두세 가지를 상징했다고 보는데, 그 더불어라는 게 뭐 신영복의 글이기도 하고, 그다음에 좀 심하게 얘기하면 김주석의 세기와 더불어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민주당의 어떤 정치 색깔, 사상을 아주 강하게 보여주는 그런 거였던 거죠.
네네. 네네. 네네.
더불어라는 게. 그리고 근데 최근에 보면 민주당이 되는 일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피습도 그렇고 이낙연 신당과의 어떤 갈등도 그렇고 당 공천도 있고 그렇고, 그다음에 그리고 최근에 이제 선거 15일 정도 이제 이재명 대표가 입원을 하고 나서 새롭게 당을 정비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을 걸로 보이고, 그 속에서 이제 더불어 저렇게 로고를 바꾼 것으로 새로운 기분으로 뭘 해보자라고 로고를 바꾼 것으로 보이는데, 저는 문재인 당이 이재명 당으로 바뀌었다라기보다는 더불어라는 것의 의미가 약간 민주당의 색채를 강하게 드러내는 측면이 있었기 때문에 민주당 어떤 감각으로는 그거를 좀 완화하려고 하는, 왜 선거를 앞두고 저는 오히려 그렇게 봅니다.
<laughs> 네네. 음. 네네. 음. 네. 네네. 어.
반대로 보는 거죠.
어.
그러니까 더불어민주당에서 민주당은 늘 하던 얘기인데 그 더불어라는 의미가 상당히 그 민주당의 강경 성향을 보여줬거든요.
네네. 음. 음음.
개딸이 더불어랑 비슷하지 않습니까?
네네네.
그래서 오히려 분위기를 반전시키려는 노력 정도로 보입니다.
음. 분위기 반전. 지금까지 되는 일이 없었던 민주당이 당명 그리고 당 지금 이제 로고까지, 당명은 그대로네요. 더불어민주당이니까 당 로고를 바꾸면서까지 분위기를 바꿔보려고 하는 것이다라는 얘긴데, 변호사님은 저 어떻게 보셨습니까? 로고 바뀐 거에 대해 가지고요.
그러니까요. 저 위에 뭐 저 더불어라는 글자가 꼭 혹처럼 붙어 있어요.
그러니까요. 예.
예, 그리고 돼지꼬리처럼 <laughs> 뭔가 떼내고 싶었는데 차마 떼내지는 못하고 살짝 그냥 얹어
떨어지기 직전이에요. 지금 보면은. 예. 얹혀놓은.
네, 그러네요.
두었다가 앞으로는 이거는 떼낼 거야 라고 예고하는 것처럼
뗄 수 있겠다.
그쵸.
그렇게 좀 군더더기처럼 보인단 말이에요.
해석이.
그래서 이게 뭘 의미하는 거냐 뭐 생각을 해보면 이제 제 생각에는 이렇게 처리한 거 보면 이재명 대표나 뭐 이제 그 사람들은 이걸 주도한 사람들은 떼버리고 싶었을 것 같아요.
아, 더불어 글자를 그냥 완전히.
아, 이건 이제 이재명 당. 그러니까 이제 문재인 때 이걸 만든 거잖아요. 아, 그 모습에서 벗어나고 싶었던 그런 욕망이 여기서 보이는 건 아닌가라고 생각이 돼요.
네네.
근데 바꾸고 싶은데 차마 아직 바꿀 만한 여러 가지 여건이 안 돼.
어.
그래서 이제 약간
억지로, 어거지로 그냥 붙여놓은.
과도기적으로 이렇게 놔두었으나 앞으로는 어떻게 될 거다라는 방향은 보여주는.
그러니까 어떤 그 민주당의 입장에선 두 가지가 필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자기의 노선을 분명히 하는 형태로 진전할 수도 있고 세력을 확장하는 형태로 할 수도 있는데 최근에 이언주 의원의 복당이랄지 이런 조치를 피하면 그러니까 예전에 좀 수세 국면에서 공세로 나아가는데 좀 세력을 좀 확장하겠다 이런 분위기가 더불어민주당 내에 좀 흐르고 그것의 연장선에서 로고를 바꾼 것이 아닐까라는 게 상대적으로 합리적 해석 같습니다.
네네. 네. 그렇죠. 네네네. 음. 음. 어. 어. 어.
안녕하세요. 장진영 변호사입니다. 여기 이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세상에서 가장 재밌는 정치쇼 뉴스트라다무스를 총알처럼 빠르게 배송받으실 수 있습니다.